자, 이제 세 번째입니다. 전기이론 과목별 설명 및 공부 방법이에요. 뭐 여러분들 아시죠? 회로이론, 전기장애, 자동제어, 전력공학, 전기기기, 전기설비, 전기응용 및 공사재료. 자, 요게 있어요. 요게 뭐냐면 전기기사 과목입니다. 결론적으로 전기기사 과목인데요. 우리는 크게 말씀드리면 회사를 이렇게 분류를 한번 해보세요. 회사를. 첫 번째는 뭐냐면 발전회사예요. 전기를 만드는 회사예요. 1번. 두 번째는 뭐예요? 그죠? 공급회사예요. 전기야, 전기. 또 딴 얘기 하지 마시고, 그죠? 전기요. 발전하고 공급하고. 그 다음 뭐예요? 수용가가 있겠죠? 전기를 쓰는 데예요. 그 다음에 수용가는 두 가지로 나누죠? 일반과 철도회사로 나누겠죠? 누가 철도회사는 아니잖아요. 철도회사에 전기 어디서 받습니까? 한국전력에서 받아요. 그렇죠? 또 오해를 하는 거야. 철도는 자체 발전소가, 그러니까 안 되는 거예요. 한국전력에서 얼마나 받는다고요? 15만 4천 볼트로 받습니다. 변전소에. 철도용 변전소로. 그러니까 이거 모르면 안 되는 거지, 사실. 맞습니까? 자, 발전회사는 몇 개예요? 6개예요. 한국수력원자력, 그 다음에 남동, 남부, 중부, 서부, 동서예요. 아, 이름만 그럴듯해요. 이름이 누가 그러더라고. 남동이면 남쪽에서 남쪽에 동쪽에 있어요? 서부는 서쪽에만 있어요? 그죠? 중부는 가운데 있어요? 그죠? 그 다음에 동서는 뭐야? 동쪽, 서쪽에 다 있는 거야, 이거? 이런 게 아니라는 거야. 뭐예요? 이름을 달 때 전체 한전의 발전 이만큼에서 원자력하고 수력은 띄워버리고요. 나머지 남은 것 중을 큰 발전소 위주로 5개로 나눠서 이름을 붙인 거예요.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남동발전도 어디에요? 삼천포에도 있지만 영흥도에도 있고, 인천 영흥도에도 있고, 그 다음 또 어디도 있어요? 분당에도 있어요. 그러니까 이런 회사를 얘기하는 거예요. 그럼 이런 회사들은 발전회사예요. 자, 공급회사는 우리나라에 하나밖에 없어요. 뭐예요? 한국전력이에요. 한국전력. 나머지는 그럼 전부 다 뭐야? 수용가죠. 자, 철도는 제가 그만 말씀드리고, 철도를 제가 일반 회사들. 자, 여기 잘 보세요. 첫째, 뭐예요? 도로공사. 한전에서 전기를 받습니까? 아니면 직접 만듭니까? 받아 쓰는 거죠? 맞아요? 그 다음에 다 모든 회사들, 뭐 철도회사도 그렇고, 뭐 가스공사 변전소들 다 한전에 전기 받죠? 가스공사 자체 발전합니까? 아니죠? 다 이런 것들이에요. 그럼 우리는 공부를 하는데 뭐가 필요하냐? 발전사, 공급사, 수용가예요. 그럼 잘 보세요. 공급사는 이제 송배전을 할 거 아니냐는 거야, 결론적으로. 이해돼요? 그럼 여러분들 여기 있는 거 전부 다 다 중요해요. 다 중요한 공부를 해야 되는데 잘 보세요. 발전사 입장에서는 발전을 한다고 보면 이 모든 회사들이 공통 과목은 얘네 둘이에요.
공통 과목 다 있죠, 기본. 자기학하고 회로를 알아야 되니까요. 그 다음에 발전사들 입장에서는 뭐가 제일 중요해요? 전기기기 쪽이 중요하겠죠. 전기기기 쪽이 중요해요. 그랬더니 저한테 이런 얘기 하시는 거야. 아, 발전사에 전기기기도 중요하지만, 그죠? 뭐, 또 전력공학도 중요하지 않습니까? 맞습니다. 전력공학 중요해요. 왜? 전력공학 안에는 발전공학이 들어있죠? 맞아요? 그 다음에 전기기기를 하라 했더니 뭐라냐면, 아유, 교수님 말씀대로 발전사니까 발전기만 공부하면 되잖아요. 발전소에 들어있는 급수펌프, 펌프들이 어마어마하게 많아요. 전기직으로 가면 발전기를 만지지 않아요. 여러분들이. 왜 안 해요? 잘 보세요. 왜 안 해요? 발전기는 기계과 애들이 우리보다 잘 만져요. 기계 전공한 사람들이. 그럼 결론은 뭐예요? 전기는 제어 쪽으로 하는구나. 전동기 제어 쪽으로 가는구나. 그러니까 뭐가 들어가는 거예요? 얘가 굉장히 중요해지구나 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는 어떻게 돼요? 아, 자동 제어가 필요하겠구나. 그렇죠? 자동 제어를 했어요, 공부를. 그러고 나니까 또 뭐 필요한 거야? 아, 자동 제어를 해서 제어를 한다면 제어기, 즉 컨트롤러 만들 텐데 컨트롤러를 아날로그 만들지는 않기 때문에 디지털. 아, 전자회로가 중요하겠구나. 이런 얘기죠. 그래서 여기는 다른 공기업과 다르게 요게 뉘앙스가 있는 거예요. 액센트가 붙어 있는 거란 말이에요. 그런데 여러분들 어떻게 하고 있어요? 맨날 발전해서 공부하니까 요거만 딱 공부해요. 그러면서 저한테 뭐라 그러냐면, 전자회로가 나와요. 당연한 거 아니에요. 무슨 회사인지를 잘 살펴보세요. 얘기됩니까? 오히려 여기에 통신 이론이 안 붙는 게 이상한 거예요. 왜? 모든 우리가 여러분들 잘 보세요. 원방에 있는 발전기나 전동기들을 주 조정실에서 감시 제어하고 있잖아요. 맞아요? 그걸 한전의 변전소에 쓰는 방법은 뭐라 그래요? 이 철도 변전소나 이런 데는 스카다 방식이라고 하거든요. 근데 얘네들은 뭐예요? 짧은 지역에서 하면 DC 방식이라고도 불러요. 그러니까 얘네들은 당연히 이게 필요하겠죠. 그 중에 통신은 그래도 기초적인 거 정도 얘기지만 전자회로는 충분히 많이 낸다. 왜? 디지털 전자회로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런 과목들을 공부해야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전기 설비 기술 기준 중에 이거는 사실 뭐예요? 이 모든 회사가 다 중요하죠. 왜 중요하냐? 잘 보세요. 발전사에 해당되는 설비 기술 기준이 있어요. 뭐 있을까요? 그랬더니 아, 2장에 가면요. 발전기라든지 뭐 이런 것들에 대한 규정이 있대요. 그거 말고요. 제일 중요한 건 뭐야? 1장, 1장.
일장이 뭐예요? 대부분 절연과 접지죠. 자, 그러면 얘는 아니고 얘는 아니에요? 다 맞죠? 아, 공통이 얘네 둘하고 여기에서 뭐야? 일장은 전부 다 공통이에요. 기본이 된 거예요. 그게 됩니까? 그래서 발전회사들은 이런 공부를 해야 된다는 거예요. 의미상으로. 자, 두 번째요. 한국전력이에요. 공급회사 입장에서 뭐가 제일 중요하겠어요? 일단 한전은 전력공학이 가장 중요해요. 별표 10개 쳐도 시원치 않다. 그런데 전력공학을 한국전력에서 어떻게 구분했냐면, 자, 첫 번째 뭐예요? 송변전하고요, 배전하고로 분류를 했어요. 그래서 한국전력에서 어떻게 했습니까? 송변전하고 배전에다가 막대한 자금을 투자해서 뭘 만들었어요? 뭘 만들었어요? 송변전에 맞는 교재, 배전에 맞는 교재를 만들었어요. 특히나 배전에 맞는 교재를 만들었지만 국내에서는 강의할 사람이 없습니다. 왜? 누가 그러더라? 기술사가 하면 안 돼요? 안 되죠. 왜? 기술사가 한국전력에 있다가 나온 기술사야지만 가능해요. 왜? 한국전력 시스템 모르면 둘 다 얘기가 안 돼요. 그래서 우리는 한국전력 대비하기 위해서 배전 시스템 공학이라고 하는 내용이 들어있는 거예요. 그럼 다른 데서 왜 흉내 못 낼까요? 못해요. 한전 시스템 자체를 잘 이해를 못하면. 이게 됩니까? 그래서 송변전과 배전은 나눠요. 우리는 여러분들 송변전 같은 거 하면 이런 거 나와요. 자, 한국전력과 면접이 가장 대동소이한 데가 어디예요? 전력거래소입니다. 전체 시스템 관리하는 데니까. 전체 시스템을 다 놓고 제어할 수 있는 데가 전력거래소이기 때문에 그런 얘기를 하죠. 그러면 전력거래소에서는, 한전에서는 뭘 물어보냐? 자, 해보세요. 뭐라고 얘기해요? 자, 우리가 생각할 때는 안정도, 그러니까 기사시험 때 배웠죠? 정태 안정도, 동태 안정도, 과도 안정도 이렇게 배웠단 말이에요. 얘네도 어떻게 해요? 전압 안정도, 과도 안정도, 이게 원칙이에요. 그렇죠? 과도의 경우도 여러 가지로 나눠요. 그렇죠? 초과도도 있고요. 아주 초기의 과도 상태를 얘기하는 거고요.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이런 것들을 여기서 공부를 해야 되는 거예요. 안 하고 오니까 맨날 그저 면접 가면 물어보면 그냥 축축 낙엽이 되는 거야. 기사 공부만 생각하지 마시라 했어요, 제가 분명히. 그럼 한국전력은 이런 전력공학도 필요하고 뭐예요? 전기 설비 기술 기준도 필요하죠. 그 다음에 공사 재료에 들어있는 애들도 필요해요. 공사 재료에 뭐야? 뭐 ACSR에 22,900 시험 문제 이런 거 있죠? 22,900. ACSR을 중성선으로 사용하면 최소 굵기하고 최대 굵기는 얼마? 최소 굵기 32스퀘어에서 최대 95스퀘어까지 쓴다. 이런 거 얘네 다 시험 문제예요. 이런 데 나올 수 있다는 거죠? 맞습니까? 그랬더니 전기기기는 나오지 않아요? 전기기기는 한국전력에서 얘기하는 전기기기는 뭐야? 송배전에 들어가는 변압기가 대부분이죠.
그러니까 공부를 다 하는데 악센트가 어디 있냐는 거예요. 정확하게. 그걸 알고 공부하시라고. 그냥 공부하니까 맨날 못 알아듣는 거예요. 맨날 그러니까 면접 가니까 그죠? 나는 왜 공부 안 한 거에서만 난 맨날 난 안 한 거에서만 묻지 이렇게 된단 말이에요. 자, 그 다음에 갑시다. 그 다음에 가면 철도는요, 우리가 대한민국에서 우리보다 잘하는 데는 없어요. 왜냐하면 원어에는 철도 전문위원이 있습니다. 철도 전문위원이 있어가지고 이분이 철도 쪽을 전부 다 관할해서 하기 때문에 우리 쪽은 희한하게 옛날에는 다 여기였는데 요새도 여기는 많이 붙지만 실제로 요새는 철도는 면접만 가면 다 붙어요. 이런 상황이 벌어져요. 왜? 철도에 대해서 속속들이 알고 있으니까. 이게 됩니까? 그래서 요거는 이제 철도는 그런 의미라고 보시면 되고, 요거는 이 공부뿐만 아니라 철도공학이라는 걸 따로 공부해야 돼요. 지난번에 그죠? 신호공학을 공부한 학생이 서울교통공사에 합격했죠. 이건 뭐냐면 이제는 서울교통공사는 앞으로는 또 바뀌겠지만 <clears throat> NCS만 보니까 전공면접을 본단 말이야. 전공면접을 봤는데 신호 쪽에 가면 대학에서 배운 신호공학만 생각하고 있단 말이에요. 여기서 얘기하는 신호는 뭐야? 철도 신호예요. 폐색이라든지 자동 정지라든지 이런 내용인데 이거를 할 수 있는 데가 있습니까? 없어요. 여러분들 여기서 배운 그 학생이 철도 신호. 자, 제가 말씀드렸어요. 처음에 같이 시작한 학생 몇 명이에요? 160명 가까이 됐죠. 완주한 사람 몇 명이에요? 한 명이에요. 그 친구가 합격한 거예요. 얼마나 중요하냔 말이야. 사실 따지고 보면. 맞아요? 모든 열차가 지금 무인화되고 있어요. 그죠? 관제에서 신호에 의해서 제어를 합니다. 굉장히 중요하겠죠. 이런 공부를 또 하셔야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일반 수용가들. 여기는 이제 공부하는 방법들이 좀 다르죠. 일반 수용가들은 얘들 단데 예를 들면 그 회사에 맞는 공부를 좀 하시라는 거예요. 자, 1번 가스공사야. 가스공사는 수용가로서 뭐가 필요하겠어요? 1번 변전설비. 그렇죠? 변전설비는 뭐야? 변압기. 그렇죠? 변압기 기기에 들어가겠죠? 전동기. 왜? 가스공사의 가스 어떻게 합니까? 압력이 중요하겠죠? 정압, 일정한 압력을 계속 유지해야 될 거예요. 정압장치 이런데 모터 다 들어가죠? 다 그런 거. 전동기, 변압기, 그죠? 왜? 가스공사 자기들도 전기 써야죠? 변압기, 전동기, 발전기는 잘 없겠죠. 그죠? 두 번째, 뭐예요? 제어해야 되겠죠? 일정한 압력을 유지한다. 자동제어에서 뭐라고 배웠어요? 정치 제어. 우리는 프로세스 컨트롤이라고 배우죠. 그거. 그 다음에 세 번째, 뭡니까? 전력공학 해야죠. 왜 전력공학 해요? 전기 받았으니까. 네 번째, 그럼 법규가 다 따라오겠죠? 이 중에 가스공사에 맞는 법규가 뭐야? 1장, 절연, 접진 다 똑같다 그랬어요. 그럼 어디가 걸려요? 아, 5장에 보니까 전기 방식 설비가 있어요. 전기 탱크로리에 액체나 기체를 담은 애들은 탱크로리가 부식될 수 있어. 아, 그러면 어떻게 해요? 어떻게 됩니까? 방식 설비를 해야 되는 거야. 전기적으로 부식이 되는 걸 방지하는 시설. 배류 시설, 뭐 이런 그죠? 유전 양극법이라는 걸 써서 할 수 있는 어떤 이런 방식 시설이 필요하다. 이런 거예요. 공부해야 되겠죠? 그 다음에 이런 데도 가스 저장소나 이런 데도 다 조명 필요하죠? 조명, 전기 음용.
다 있단 말이죠. 이런 것들을 생각하면서 공부를 하셔야 돼요. 그게 여러분들 안 되니까 지금 저를 찾아오신 거잖아요. 안 그러면 그냥 통으로 다 외우지. 맞습니까? 그게 안 되니까 내가 어디다 공부를 해서 어디다 악센트를 둬야 되는지 모르니까 지금 저를 찾아오신 거잖아요. 사실은. 그렇다면 저한테 이런 거를 질문하는 게 맞아요. 저는 예를 들어서 딴 데는 다 필요 없고 저는 남동발전에 가고 싶습니다. 남동발전에 가려면 어떤 공부를 해야 됩니까? 라고 물어보는 게 좋아요. 근데 우리 뭐 그냥 이런 거 있잖아요. 막 완전히 막 저인망이라고 그러죠. 이렇게 그물코 작은 망을 쳐가지고 아무거나 걸리면 다 가져가는 거야. 뭐예요? 나는 그냥 아무 데나 있다가요. 여기 한전 나오니까 한전에 가고, 가스공사, 가스공사 가고. 이래가지고 곤란해. 그러니까 저는 뭐라고 말씀드리냐면 하나, 둘, 셋, 네 개에서 자기가 가고 싶은 회사를 한 개씩은 찾아서 총 4개를 놓고 거기에 맞는 모집 요강이나 거기에 맞는 내용을 가지고 공부를 해나가는 게 맞아요. 근데 어떻게 하고 있어요? 저는요, 발전사 가고 싶어요. 그래? 그럼 이렇게 해서 전자회로 공부도 하고 쭉 했는데, 근데 철도 가니까 그런 거 필요 없는 것 같은데요? 신호공학 공부해야 되는 것 같은데? 그렇지. 너무 동떨어진단 말이에요. 그럼 신호직을 안 하는 거지, 이렇게 되면. 맞아요? 요렇게 좀 이렇게 맞춰서 하시면 충분히 좋은 결과를 얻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중요한 거는 뭐냐면, 여러분들 저기 전기직 공기업이라 그래가지고 사이트들 뭐 열려있는 데 있는데 제일 중요한 거 하나 말씀드릴까요? 거기 있는 선생님이 시험을 봤습니까? 거기 합격한 사람이 있습니까? 뭐가 있습니까? 어떤 걸 준비해야 되는지 모른다는 얘기야, 결론적으로. 우리한테는 뭐가 있어요? 그런 학생들이 오면 저하고 다 여러분들 같은 이렇게 지금 이거에 대해서 어렵게 생각하고 이런 학생들이 다 오시면 저하고 뭐해요? 상담을 하죠, 개인적으로. 그래서 상담을 하려니까 너무 많아가지고 상담 시간을 제한하고 있는 것 뿐이에요. 그래서 뭐 상담을 하겠다 그러면 이제 예전에는 막 상담할 때 어떤 학생은 야, 그럼 좋아. 내가 지금 필요하니까 내가 돈을 낼게 상담을 해줘. 그래도 안 돼요. 순서가 정해져 있어요. 그래서 제가 오늘 OT 시간에 미리 말씀드린 건 뭐냐? 기본적인 거 이런 거는 공부해놓고 오셔서 저하고 얘기를 하면 아, 이런 거 공부하셨습니까? 라고 하면 되죠. 그렇죠? 그래서 이게 가장 좋은 방법은 뭐예요? 관리 기수예요. 관리 기수는 뭐냐면 한 달에 한 번씩 시험도 보고 그다음 피드백도 하고 막 이렇게 해놓으면 제가 이 친구의 특성을 다 알죠. 그럼 면담을 해도 시간이 굉장히 짧아요. 네가 야, 이거 봐봐. A, B, C 이거 봐. 이렇게 해가지고 되겠어? 그럼 뭘 해야 된다? 이런 얘기를 할 겁니다. 그래서 그런 관리 기수에 대한 얘기도 나중에 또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전기 이론 광고 공부하시는데 필요한 내용들은 회사마다 좀 다르다. 꼭 인지하시기 바랍니다.